왕쌤의 교육 이야기. 안녕하세요. 왕쌤 한한근입니다. 아, 요즘에 이제 그 고삼들의 원서 접수 기간이 가까워오면서 어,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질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거의 공통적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이 에, 바로 올해의 입시 경향이 어떨 것이냐. 자, 이거를 질문을 합니다. 어, 입시 경향이 어떨 것이냐라는 의미는 과연 어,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의 합격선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자, 이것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하는 부분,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이 모든 대학에서, 서울대를 제외한 모든 대학에서 실시가 되면서 상대적으로 내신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이 자신감을 갖고 도전할 만한 그 대상의 학교들이 확 늘어난 겁니다. 어, 그것도 상위권 대학 또는 최상위권 대학, 음, 스카이에서도 어, 연고대, 뭐 성한서, 중경외시 이런 상위권 명문대에서 공통적으로 어, 교과 전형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 이전까지만 해도 어, 학종 안에서 경쟁을 하던 학생들이 학종을 벗어나서 교과 전형으로 승부를 본다 이겁니다. 아, 그런데 의외로 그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교과 전형의 학교장 추천을, 추천서를 자신 있게 받아간 학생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이 또 현실입니다. 아, 사실 제가 예측했던 부분과는 좀 다소 다른 현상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어, 아직 전체적인 그 고등학교들이 개학을 하면 어, 학교장 추천, 추천에 대한 신청을 받고 어, 어떤 학생들을 추천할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현재까지 이 추천서 신청을 받고 어, 추천 인원 배정을 하고 있는 학교들의 경우는 의외로 신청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는 것이 이, 그 현재까지의 상황입니다. 어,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에, 뭐 이런 겁니다. 아, 학생들이, 학생, 학생부 종합전형은, 음, 수능 최저가 없는데, 예, 교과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은 수능 최저가 걸려 있다 보니까 수능 최저의 달성이 어렵거나 이전의 이 비슷한 수준의 대학에서 진행되었던 교과 전형의 컷을 기준으로 해서 학생들이 신청하기 마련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충분히 이 지원을 할 만한 학교에서도, 어, 학교, 내, 그러니까 내, 나의 내신 성적으로 지원을 할 만한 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어, 두려움에 떠는 거죠. 최저를 못 맞출까, 또는, 어, 지난 해까지 비슷한 수준의 대학에서 벌어졌던 교과 전형 합격선과 비교해 볼 때, 아, 너무 높다 라고 판단을 해서 신청자가 아, 적어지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중경외시의 경우, 어, 대개 이제 합격선이 비슷한 수준으로 합격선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에, 여기서 교과 전형을 참고할 만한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는 일 등급 중반에서 후반, 이 등급 초반까지의 칠십 퍼센트 교과 컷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중경외시에서 공통적으로 이 정도의 교과 컷이 만들어질 수 있겠느냐를 한번 보는 겁니다. 물론 수능 최저를 맞춰야 된다는 기본적인, 음, 조건은 있지만 수능 최저를 맞출 수만 있으면, 어, 전년도의 수능 그 교과 수준, 성적 수준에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합격할 가능성이 아주 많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재밌는 게, 어, 중앙대학교에서 요구하는 학교별 추천 인원을 채우지 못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전에 보면 학교별 지원 대상의 인원을 제한을 했던 고려대의 경우는요, 어, 거의 추천 인원을 꽉꽉 채워서, 어, 지원을 하게 됐는데 실질적인 경쟁률이 오 대 일에서 육 대 일, 그리고 특히 일 단계 전형에서 배수가 삼 배수가 아닌 오 배수 합격자를 거르다 보니, 어, 수능 최저를 맞춘 학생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음, 합격하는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역산해서 보면, 아, 일 등급 후반에서, 어, 이 등급 초반의, 에, 학생들이 중에서, 어, 중, 중앙대와 비슷한 레벨의 중경외시의 교과 전형 추천을 만약에 냈다고 했을 경우, 어, 수능 최저를 맞추게 되면은, 음, 일 단계 합격자의 범주 안에만 들어가면, 배수 범주 안에만 들어가면 수능 최저를 못 맞추는 학생들을 제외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합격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집니다. 그런데 의외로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 그 숫자가, 아, 만약에 그 전체 그 학교들마다 그 지원 가능 인원이 꽉 차지 않으면, 아, 고대에서 보는 것과 같은 평균 오 대 일에서 육 대 일 또는 칠 대 일의 경쟁률보다 하회할 가능성이 있고, 그럴 경우 어, 일 단계 합격만 하고 할 경우에는 최저 맞춤은 합격할 가능성이 확 높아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어쨌든 교과 전형에서도 이런 상황들이 지금 벌어질 가능성이 좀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면 그런 학생들이 훅 빠져나간 그런 빈자리를 학종의 합격자들이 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전년도 학종 합격자들의 칠십 퍼센트 컷보다 약 십 퍼센트 내외의 낮은 등급으로도 충분히 도전이 가능한 수준이 됩니다. 자, 이렇다면, 이렇다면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들 잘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내 성적이, 만약에 중경외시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이 등급 중반이나 후반 정도의 성적이라면 학생부 관리와 교과 세특 관리를 성실히 한다면, 어, 합격, 학종에서 합격할 가능성이 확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어, 학생부 관리만 철저하면, 음, 이 등급 중반이나 후반에서도 합격자가 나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교과 전형으로 휩쓸려가는 인원들을 빼고, 어, 그게 경쟁이 또 상향 상향해서 쳐내고 쳐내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어, 학종에서는 이 등급 후반, 심지어는 삼 등급 초반에서도 합격자가 나올 가능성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어, 일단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특정 몇몇 대학을 빼고는 수능 최저가 고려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아, 그런 경쟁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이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과 고등학교 일 학년들의 차이라고 보면, 아, 그 고등학교 이 학년들이 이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만 빠지면 딱, 아, 고등학교 일 학년들이 입시가 됩니다. 특히, 어, 이제 뭐 봉사활동이 빠지고, 그렇죠? 예, 봉사활동이 빠지고, 어, 수상실적이 빠진 상황이라면 교과 세특과 창의적 체험활동의 내용이 엄청 중요해집니다. 또 고등학교 일 학년들 같은 경우는, 어, 창체 동아리만 반영이 되다 보니 창체 동아리 활동도 엄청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그냥 무임승차를 했던, 음, 진로 활동, 사실 진로 활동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선처를 베풀어서 써주는 내용으로 진로 활동들이 채워졌다면, 고등학교 일 학년들에게 창, 창의적 체험활동 중에서 진로 활동은 딱 킬러 콘텐츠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고등학교 일 학년들 같은 경우는 학종으로 합격할 수 있는 문호가 더 크게 열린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골치가 아픈, 음, 좀 지저분한, 지저분하다면 좀 말이 옆에가 좀 있군요. 예. 어, 어쨌든 뭐 독서를 뭐 어떤 책을 해야 되고 몇 권을 읽-, 읽어야 되는, 아, 이런 좀 본질과는 다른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것이 고등학교 일 학년들의 입시 준비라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뭐 수능 준비에 올인하겠다는 일반고 학생들이 있는데 글쎄요. 예, 이거는 뭐 제가 논의할 부분들은 아니라서 아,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과 삼 학년들이 상황을 놓고 보면 됩니다. 어, 아예 내신을 완전히 포기하고, 어, 수능에 올인하지 않는 이상 재수생들과 경쟁해서 이기기는 힘들다는 거, 요것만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들은요, 대학 입시에 새로운 가능성들이 열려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입시의 새로운 가능성을 한번 잘 살펴보면 상당히 많은 부분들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거. 자, 요거 잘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어, 요즘에 이제 연일, 예, 학교, 대학 레벨별, 레벨이라 그러니까 좀 말씀이 좀 이상하네요. 어, 대학들이 합격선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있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권의 이, 이 중위권 대학들, 중상위권 대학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우선, 음, 아, 이게 뭐 서열이나 순서는 아닙니다. 예, 가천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의 교과 전형 칠십 퍼센트 컷을 갖다 한번 살펴보면은요. 아, 이제 가천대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컷을 공개를 했습니다. 칠십 퍼센트 컷, 구십 퍼센트 컷을 공개를 했는데요. 경영학부 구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일, 경제학과 이 점 구, 관광경영학과 삼 점 영, 어, 응용통계학과 이 점 구, 좀 높은 학과를 보면 심리학과가 이 점 사, 요즘에 심리가 많이 뜨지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어, 요즘에 아주 핫한 학과죠. 아, 근데 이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요, 음, 정말 좀 재주가 있는 학생들이 좀, 음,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점 오 등급입니다. 구십 퍼센트 컷입니다. 그다음에 경찰행정학과 이 점 삼, 경찰행정은 어디나 높습니다. 예. 아, 그리고 건축, 설비, 소방, 전기 삼 점 일 등급, 어, 화생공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이 점 이 등급. 자, 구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이 등급이니까 이거 꽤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전통적으로, 아, 전통적이 아니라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아, 인문사회 계열보다 공대 계열이 많이 낮은데, 아, 의외로 가천대에서는 몇몇, 음, 공학 계열의 학과들이요, 어, 인문사회 계열이나 경영 계열보다 높은 성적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아, 화생공 이 점 육 말씀드렸고요. 어, 식품생물공학과가 이 점 육, 기계공학과도 이 점 육입니다. 신소재공학과, 아, 요즘에 뜨고 있죠. 바이오나노공학과, 아, 이 점 사 등급씩이고요. 생명과학과가 이 점 일 등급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등급들은 가천대에 의대, 한의과대학, 약대가 모두 설치되어 있, 있다는, 예, 그런 영향을 좀 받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한의학과는 일 점 이 등급입니다. 물론 뭐 일 점 이 등급이 중요한 건 아니죠. 어, 수능 최저가 걸려있기 때문에. 예. 간호학과 자연계열이 일 점 팔, 간호학과 인문계열이 이 점 일 등급을 보여주고 있고요. 물리치료학과 일 점 구, 의학과 당연히 일 점 일입니다. 수도권 대학이죠. 이게 교과전형입니다. 교과전형. 예, 교과전형이 이 정도 등급이고요. 어, 학생부 종합전형의 등급은, 어, 아무래도 좀 더 여유가 좀 있기 마련입니다. 어, 예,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은 칠십 퍼센트 컷을 보여줬습니다. 아, 왜 칠십 퍼센트 컷을 보여줬느냐? 예, 보시면 압니다. 경영학부 삼 점 육, 경제학과 삼 점 팔. 아, 많이 떨어지지요. 어, 어문 계열은, 음, 동양어문학 계열, 동양어문학과 사 점 영, 유럽어문학과 사 점 칠, 많이 떨어지죠. 예. 한국어문학과 삼 점 칠. 자, 일반고의 등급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요즘에, 아, 자사고들, 광역자사고들 수준이라면, 음, 가천대까지가, 아, 하한 컷으로 보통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이고, 일반 계열 학생들 경우는 삼 등급 중반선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경찰행정학과 이 점 칠, 꽤 높지요. 예, 그 학종인데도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공대는 대부분 삼 등급 중반대, 뭐, 어, 전기, 화생, 어, 식품, 생물, 기계, 토목, 산업 다 삼 등급 초반과 중급, 중반대입니다. 생명과학과 이 점 칠 등급을 보여주고 있고요. 화학과가 이 점 구 등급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금융수학과가 삼 점 칠 등급으로, 어, 생각보다는, 음, 이 금융수학과가 사실 그 보험 상품을 설계하고 이런 걸 많이 공부를 하는데 아직 잘 알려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으로 보이고, 어, 컴퓨터공학과 자연계열 삼 점 영의 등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은 학과 간호학과 자연계열 이 점 육, 어, 치위생과 삼 점 삼, 응급구조 사 점 육, 방사선 사 점 영, 물리치료 삼 점 삼, 운동재활복지과 사 점 이. 어, 상당히 그, 지금, 아, 지금 가천 바람개비 일 형을 말씀을 드렸고요. 가천 바람개비 이 형은 조금 더 낮습니다. 경영학부 사 점 영, 경제학과 삼 점 구, 관광경영학과 사 점 칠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석학사 통합 과정도요. 대개 삼 등급 중반에서 사 등급 초반, 전기공학과 사 점 일, 화생공 삼 점 영, 컴퓨터 자연 삼 점 칠, 전자공학과 삼 점 오 등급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 성적이면은, 음, 상당히 그 노릴만한 학생들이 좀 많다고 보는데요. 그러면 그 비슷한 레벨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또는 가천대보다 약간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음, 아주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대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의 등급 기준을 보면, 자, 기계공학과 이제 공대가 아주대 같은 경우는요, 어, 이제 수석 그 대학이 바로 공대입니다. 그래서 기계공학과서부터 어, 노출이 됩니다. 어, 지금 학종 에이스 전형, 아주대 에이스 전형 같은 경우는요, 기계공학과가 합격군이 이 등급 초반부터 어, 삼 등급 후반까지 펼쳐져 있습니다. 물론 사 등급과 오 등급, 심지어는 칠 등급에도 합격자가 나와 있는데, 아주대 에이스면은, 음, 과고영재고나 또는 자사고에서도 많이 지원을 하는 수준입니다. 그다음 산업공학과가 사 등급 초반까지 나와 있고요. 산업공학과 같은 경우는, 음, 이 등급 후반서부터 합격자들이 나옵니다. 어, 지금 그 공개된 자료를 보면은 재미, 재밌는 현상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거는 뭐 다른 한, 그 이렇게 그래프로 공개하는 학교들마다 보여지는 공통점입니다. 예, 경-, 대표적으로 경희대에서도 이런 상황이 되어 보여지는데요. 어, 학종에서는요, 오히려 지원 학생 중에서 일 등, 이 등한 학생들이 다 떨어지는 현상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기계공학과도요, 어, 일 등급 후반의 학생과 이 등급 초반의 학생들은 다 떨어졌습니다. 산업공학과도요, 어, 일 등으로 지원한 이 등급 중반 학생들 다 떨어졌고요. 화학공학과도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 초반까지 학생들이 다 떨어지고, 어, 지원자 중에서 일 등들이 다 떨어진 학과들이요, 신소재공학과, 어, 응용화학생명공학과, 환경안전공학과들이요, 내신 성적으로는 일 등인 학생들이 떨어지고 그 아래에 있는 학생들이 대거 합격을 했는데 합격선들이 대개 이 등급 중반에서 삼 등급 초반까지의 학생들이 예, 공대에 합격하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학과 같은 경우는, 음, 일 등급 후반에서, 어, 지금 삼 등급 중반까지 예, 보여주고 있고, 미디어 학과가, 어, 역시 선호하는 학과답게, 음, 어, 이 등급 초반부터, 어, 육 등급 초반까지도 합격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합격한 학생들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사고라든지 특목고 학생들이란 거 감안하시고, 미디어학과 역시, 어, 지원자 중에서 일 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일 등급 후반 학생 일 점 팔이나 구 정도 되는 학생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학종에서는 일상적으로 있습니다. 의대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일 점 영 학생이 학종에서 떨어졌습니다. 예, 이거 뭐 어떻게 된 건지, 예, <laughs> 그거는 조금, 어, 그 대신에 삼 등급 대 학생들이 합격을 했는데, 의대다 보니 과거영재고, 어, 자사고 학생들이 삼 등급대에서도 의대에 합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정치외교학과나 사회학과, 심리학과 같은 사회계열도요, 어, 일 등들은 다 떨어졌습니다. 아, 심리학과 일 등 지원 일 점 오 떨어졌고요. 사회학과 일 등 지원했던 이 등 이 점 일 등급, 정치외교과 이 점 영 등급들이 다 떨어지고, 그 대신에 그 아래쪽에 있는 이 등급 중반의 학생들이 주로 합격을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정도 성적이면은 가천대보다는 상당히 그 합격선이 약간 높, 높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딱히 칠십 퍼센트 컷을 보여주지 않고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러한 점은, 어, 좀 한번 직접, 음, 관찰해 보시면, 음, 어, 이런 합격선들을 좀 찾아보실 수 있다. 아, 물론 뭐, 어, 에이스 전형 외에도 다산인재 전형이 있습니다. 다산인재 전형은 사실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합니다. 그래서 합격선이 굉장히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사, 오, 육 등급도, 어, 합격한 학생들이 많은데 그 일반고 학생들이 성-, 등급은 아니다. 자, 요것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도권에 있는 중상위권 대학 두 대학, 가천대학과 아주대학의 성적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